아이헨발데로 떠납니다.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아, 블롱이 저분 내일 나랑 코옵리그 같이 하시는 분인데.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백화님도 있네.
아, 겐지 뺏겼어.
난 이거 해야지. 잘못 들어왔어. 와, 토르비온인데 루시오를 한다고?
안 돼. 내가 이거 라인 들면은 이거 파라 뜨면 아무것도 못하는 조합인데.
아니, 토르비온인데 루시오를 한다고?
루시오 원챔인가 보지.
그럴 수도 있지.
어, 야, healer user, healer user.
실현되지 않아.
우리 조합이 버스를 태울 수 있는 조합이 아닌데? 누구 보고 말한 거지?
왜 버스? 몰라.
제가 봤을 때 오버워치 경쟁전 시작할 때 설문조사하고 시작해야 돼요.
뭐야?
그러니까 약간 설문조사라기보다는 그 적성조사 같은 거 해가지고 그 검사해서 지금 내 멘탈이 경쟁전을 돌려대는 멘탈인지 이런 거 체크하고 해야 돼.
니케온, 그 니케온인가?
무슨 리케온?
아닌가? 그때 있잖아. 클베 때 있던 니케온
기억 안 나.
1. 공격이 시작됩니다.
그래? 아, 겐지야 나와줄래? 수류탄 던지게.
약간 그런 느낌이죠. 방금 전 패배가 팀원들의 잘못이라 생각한다. 매우 그렇다. 그렇다. 보통이다. 아니다. 매우 아니다.
다일밴.
와! 내가 했지만 멋진 장면이었어, 진우야.
내가 못 봤으니까 도상관.
내가 했지만 정말 멋진 장면이었다고.
못 봤어.
그래. 알았어.
그래.
못 봤으면 어쩔 수 없지.
어쩔 수 없지. 내가 봤어야지 뭘 말을 해주지.
아, 부조화 개 아프네.
진짜 저 파츠 내가 겐지가 내 파츠 먹어가면 나 진짜 부들부들할 것 같아. 찐이야, 상대 겐지궁 돌 때 우리 나노 석양 하자.
아, 몰라. 토르비욘 뽕 줄 거야.
꺼져. 아, 뭐야 이게.
내 거다.
아, 그래 그래, 너 먹어라. 아, 뒤에 거 내가 먹을래.
아, 이거 내 거야. <laughs> 아이씨, 숨겨놨는데.
바로 없어졌어 어차피. 야, 이거 나, 야, 기다려봐.
아, 아껴 먹으려고 숨겨놨.
야, 여기서 쓸게 나.
아. 오. 아우, 깜짝이야. 달려라.
아, 뽕이 들어오면 약해지는 사람이야 난 사실.
알고 있었어, 그거.
뽕 들어오니까 못하겠어. 어, 우리 루시오 겐지궁 쓴 거 비트 안 쓰고 샷발로 잡았는데? 근데 비트를 안 써서 뚫리겠는데?
아, 으, 에, 에. 살았다. 파라 나왔죠? 파라? 파라 한 대? 아, 두 대? 죽었어.
야, 2층에 솔저 올라왔어. 우리 2층에.
무섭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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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나올 거죠?
잡았죠? 고맙죠? 야, 우리 라인 근데 되게 공격적인데 잘 먹히고 있다?
1밴. 라 자리야 되어버렸어요.
파라헤드한데?
우리 다 힐 밴. 망한 것 같아요.
<gasps> 나한테 1인 망치 찍었어.
토르비욘을 지켰죠?
괜찮아, 우리 막았다.
거점을 잃었습니다. 화물을 저지하십시오.
거점을 잃어버렸죠? 야, 우리 너무 적 문도 안 열렸는데.
나는 전투민족이다. 우.
솔저 잡으러 가는데 시체뿐이다. 오케이.
오케이.
아, 우리 겐지님 너무 무리하다 죽으셨는데. 야, 찐나 이거 방 안에 여기 숨겨져 있다 이거.
됐어요. 뭐.
이 토르비욘 약간 헨젤과 그레텔처럼 가는 길에 쿠키 뿌리고 가는데? 팀원을 먹여주려는 쿠키가 아니야. 그냥 가는 길에 심심해서 뿌린 쿠키인데?
아, help me, help me.
어, 나 오늘 맥크리 잘 되는데?
아, 우리 겐지님 왜 갑자기 제 쪽으로 오셔가지고 라인하르트 방패가 돌아가게 하셨어요?
Oh my god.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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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그, 뒤에 호그.
So hard.
뒤에 뒤에 오른쪽.
아, 얍. 나 못 지었다.
야야, 뒤에 쏠려, 뒤에 쏠려.
으이휴.
의슈라고 했냐? 야, 우리 근데 왜 토르비욘 왜 한조대 있어? 지금 봤네. 찐우님 잘 가요.
랭카 랭카.
누구 맘대로요.
죽을 때 됐는데? 킬피드에 올라갈 때 됐는데? 3, 아, 까비.
킬피드에 올라가는 건 적군이야.
왜 이렇게 안 맞냐, 갑자기 또. 라인하르트가 방패역을 지켜줘서. 우리 한 명 납치됐어. 누구야, 저거?
<laughs> 라인이야, 라인하르트.
라인하르트야? 살고 있는데, 근데 신기하게? 끌려간다, 끌려간다. 제압으로 끌려간다.
예.
아니다.
<laughs> 자리야 내려갔는데?
예.
끌려간 게 아니라 끌고 간 거네. 찌는 뽕면?
I bring.
저게 누구 많이 가.
솔저 간다.
안 가, 안 가, 안 가. 앞에 있어, 아직.
얘도 소리 듣고 있었어. 오야, 나 P4야. 아, 죽었어. 소름 돋네, 이분.
어, 뭐야, 이거? 아!
야, 이거 큰데? 너랑 내가 너무 어이없게 잘려서 뚫리겠는데?
잘 숨었.
아, 상대방 중력자탄 사용했고요.
튕겨냈어.
용가리 썼고요.
튕겨냈어. 튕겨냈는데 절벽으로 떨어졌어. 이걸 밀린다고? 이걸?
아, 사망했어요. 기다려봐.
이걸?
원래 어이없게 밀리는 거야. 오랜만에 메이 한번 해볼까?
이걸? 이걸?
아니다! 가자!
와, 극혐.
나노리퍼 한번 하자, 준우야!
아, 신캐 저 알레르기를 있는데.
아니야, 이제 신캐 아니야. 강해졌다고.
뭐 찍었죠?
잠들었어!
간다, 나노리퍼!
이제
와 진짜 세리머니 미쳤다 미쳤. 누나 누나 거기 말고 여기 안에 여기 안에 여기 안에 여기 안에 솔져 있어.
어디, 여기, 여기?
아, 솔져 있어.
솔저 티.
어, 그럼 쭉 가면 솔져 있어. 뭐야, 이거 어디 갔어? 어?
여기 있다.
어, 있어?
남은 시간 10초.
예.
1라운드 종료. 점수 0대 2. 공수 변경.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아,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내가 뭘 해줘야 이 조합을 맞춰줄 수 있을까? 생각해보자. 우리 팀엔 오리사가 메인 탱커처럼 있을 거고, 디바가 겐지랑 같이 들어갈 것이며, 내가 해야 되는 건, 어, 음, 어, 상향 됐어요.
공격 시작까지 30초.
이걸로 만족 못해?
유후, 우후. 아니야, 하다 뺄게. 날 믿어보라고, 핫산. 뭐, 우리 탈론 듀오도 나쁘지 않아? 로켓단 가자, 로켓단. 우리 뒤에 루시오 당황했거든?
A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야, 토르비욘 있다.
자리야 해킹. 와, 자리야 게이지 왜 이렇게 높아?
포탑 부셨어, 포탑 부셨어.
여기 저 포탑이 있어.
나름 생각해서 픽한 거라고, 찐우야.
그니까.
<laughs> 다 해킹해버려요.
나이스.
해킹한 거 말해줘. 이거 봤어, 방금 거는.
예쁘.
로켓단 듀오 미쳐요.
토르비욘. 토르비욘 맥.
어! 살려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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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아빠! 살았다.
아, 으쓱을 안 사놨어. 아, 이 판 끝나고 사러 간다. 우리 오리사 갔는데?
백도는 남겨둬야지.
항상 backdoor는 남겨놓는다는데? 야, 성강 빠졌어, 성강 빠졌어, 맥크리! 어씨, 쟤 있어.
Too many friends. Yeah. 아, 해킹.
역시 갓 캐릭이죠?
어? What the fuck?
이거 라인 괴롭혀. 나이스.
What the fuck?
아, 석양 땡기지 마세요. <laughs> 아, 청하라 해킹. 와, 미쳤다.
아, 쟤 못 써, 이거 리퍼궁. 디바 있어가지고.
내가 해킹해주면 되는데 디바 빠졌잖아.
아니야, 어차피 쟤네 이제 초월 있단 말이야.
아, 디바 뺏고 호그. 호그야.
야야야, 쟤네 다 필인데?
어! 어.
어, 나 방금 화면 렉 걸렸어. 멈출 뻔했어. 아, 프레임 계속 떨어지고 있구나. 야, 상대, 저거 궁 있을 텐데. 라인하르트.
우리의 허그.
어, 뭐야.
재미 봤으니까 안 해야지.
왜?
살려줬는데, 우리 루시우가 오그?
궁극기 거의 준비됐어.
나 저 두 분 지금 같은 디스코드에서 게임하고 있는 거 어딘지 확인했거든? 가서 테러 한번 하고 올까?
초월 받았다. 아, 살고 싶어요.
이거 깨우면 진짜 나이스. 자리야 살았나 보네.
아, 라인 필인데! 아, 저거 못 잡았어. 잡아주고 빠지려고 그랬는데.
자, 초월 빠지고 이제 리퍼 궁이 돌거든? 너 뽕 몇이냐? Nice, nice. Nice.
나이뚜.
야, 야, 자리야 반피에 자가방도 빠짐.
힐 밴.
간 리퍼 안돼!
빨리 빠.
간리포 그거 완전 고인 아니냐? 제 이름은 코난. 아, 못 지었다.
아.
<laughs>
아, 소리 질러가지고 목 쉬고 있어, 지금. 지금 이 게임 한 판이 내 어제 해설 4시간보다 더 말 많이 한 듯.
난 방송 껐지롱. 힘들어서. <laughs> 그래서 나 텐션 높여도 되지롱.
상대 디바 다시 나왔다.
자살! 적에게 죽을 바에 자살한다!
왜 그래, 너?
아, 아.
아, 여기서 으쓱 한번 해줘야 되는데, 지금.
와, 힐 밴 수류탄 다 먹혀. 진짜.
아, 뭐야, 뭐야, 지금 줘. 야, 지금 왜 줘, 왜 줘, 왜 줘?
궁 채워, 궁 채워.
나 궁 거의 다 왔단 말이야! 나 궁 거의 다 왔단 말이야.
에, 시프트 없었어?
아, 존나 생각 없네.
아니, 그냥 죽었는데? 어차피 이번 한타 지는 한타라서.
그래.
아, 이거 존나 공 있는 거 보고 눈치 보고 공 썼단 말이야.
한번 뒤로 빼지. 나 이거 어차피 야타 될 거라서 필요 없어.
라인이 그럼 너무 힘들지 않겠냐?
아, 내 알 바 아니야. 아는 사람 아니야, 아니야.
아나를 그 차 빼고 앉아있다. 저 제나타 있는.
죄송합니다, 라인님. 디바 부조화, 부조화. 라인 부조화, 부조화. 아, 호그 부조화. 호그 부조화인가? 라인인가? 라인인가?
디바 걸어줘, 디바 걸어줘, 디바 걸어줘.
호그인가? 뭐더라? 디바 위치 디피.
왼쪽, 왼쪽.
디바 부조화, 부조화. 도망가, 도망가. 난 안 죽었어. 라인 부조화, 부조화.
아, 내가 죽었다.
부조화, 부조화. 어.
애매한데?
아,
밖에 비운다, 주룩주룩.
힐량 너무 딸려요. 그냥 아나 해주세요.
밖에 비운다, 주룩주룩.
글로 가지마, 가지마.
너보고 계속 너보고 계속 아나 해달래.
왜 글로 가?
근데 이거 화물이 얼마 안 남아서.
아나 캐릭터 존나 하네.
아나 필요 없는데.
아, 근데 상대 이제 초월 있지 않아?
벌써? 얼마나 맞아준 거야?
아니, 있을 것 같은데. 안 썼잖아, 쟤.
야, let's go.
썼었어.
일줄 소리 잘해.
처음에. 두 번째 안 썼겠다.
어, 나이스.
솔저 부좋아, 부좋아. 안 왔잖아.
예!
안 오지, 안 오지. 올 리가 없지.
안 왔네. 아니, 우리 쪽에 디바가 없으니까 나올 줄 알았지.
올 리가 없어. 근데 라인이 젠야타한테 죽은 게 아니라서.
어, 뺏겼어! 마지막에 나도 같이 눌렀는데.
에이!
아, 너무하네.
6명 동시 처치.
카드에도 안 나오네.